북한 내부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두 발의 총성이 울리며 바로 옆에 있던 간부가 쓰러졌습니다. 그 순간 김정은의 해외 공작을 지휘하던 정찰총국 고위 간부는 자신과 가족의 운명이 이미 정해졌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곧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숙청 명단과 비밀 문서가 눈앞에 펼쳐지는데요. 과연 그는 왜 목숨을 걸고 탈출을 선택해야 했던 것일까요? 뉴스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오늘의 충격적인 사연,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저는 북한 정찰총국 고위 간부였습니다. 그날도 지하 삼 층 회의실에 들어섰어요. 스물다섯 명의 간부들이 긴장한 얼굴로 앉아 있었죠. 총국장이 붉은 봉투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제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어요. 붉은 봉투는 단 한 가지 의미였거든요. 최고 존엄께서 직접 내리신 지령입니다. 반역자들을 제거하라는 명령이십니다. 종이에는 스무 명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하나씩 읽어 내려가는데 열한 번째 이름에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박철민, 제 사촌 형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정찰총국에 저를 추천해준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표정 관리를 해야 했어요. 주변 동료들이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속으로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마흔여덟 시간 내에 처리하십시오. 총국장의 차가운 명령이 떨어졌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명단을 다시 펼쳐봤죠. 왜 철민 형이 그 명단에 올랐을까요? 형은 충성스러운 간부였는데 말이에요. 저는 서랍에서 비밀 전화기를 꺼냈습니다. 하지만 손가락이 떨려서 번호를 누를 수가 없었어요. 만약 감청당한다면 저도 반역자가 될 것입니다. 결국 전화기를 다시 넣었어요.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했죠. 명단에서 형의 이름을 빼는 방법을 말이에요. 그날 밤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결심했어요. 형을 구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그 순간 저는 몰랐습니다. 이 결정이 저희 가족 전체의 운명을 바꿀 거라는 걸 말이죠. 그날 밤 열한 시쯤이었어요. 저는 집에서 철민 형에게 연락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죠. 김 동지, 지금 당장 나와라. 동료 간부 박성철의 목소리였어요. 평소보다 차가웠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죠. 무슨 일입니까? 말로 할 수 없다. 오 분 안에 정문 앞으로 나와라. 전화가 끊어졌어요. 저는 재빨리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검은색 승용차가 기다리고 있었죠. 차 안에서 박성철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철민이 잡혔다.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벌써 시작된 거였어요. 언제요? 한 시간 전이다. 저항하다가 총에 맞았다고 하더라. 저는 숨이 막혔어요. 형이 죽었다는 얘기였습니다. 확실합니까?
내가 직접 확인했다. 내 이름도 거론됐다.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제가 다음 타겟이라는 뜻이었죠. 집으로 돌아가지 마라. 지금 당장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쳐야 한다. 박성철이 차를 멈췄습니다. 저희 집 골목 입구였어요. 멀리서 봐도 이상했죠. 평소에는 조용한 골목인데 검은 차 두 대가 서 있었어요. 보안부 차량이다. 박성철의 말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이미 늦었나 싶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죠. 뒷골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차에서 내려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집 뒤편으로 돌아가니 다행히 보안부 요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담을 넘어 우리 집 마당에 들어갔어요. 안방 불빛이 켜져 있었죠. 아내와 딸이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톡톡 두드렸어요. 아내가 놀란 얼굴로 창문을 열었습니다. 왜 이렇게 들어와요? 지금 당장 짐을 싸야 해요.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제 표정을 보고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눈치챈 거죠. 얼마나 걸릴까요? 십 분. 꼭 필요한 것만 가방 하나에 넣으세요. 딸아이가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대답할 시간이 없었어요. 앞집에서 차 소리가 들렸거든요. 빨리 하세요. 아내는 옷가지와 현금을 가방에 넣었어요. 저는 서재에서 중요한 서류들을 챙겼습니다. 해외 공작 관련 문서들이었죠. 그때 앞마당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여러 명이 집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뒷문으로 나가요. 저희는 숨을 죽이고 뒷마당으로 향했어요. 딸아이 손을 꽉 잡고 담장 너머로 넘어갔습니다. 아빠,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딸의 떨리는 목소리가 가슴을 찔렀어요. 하지만 지금은 설명할 때가 아니었죠. 안전한 곳으로 가는 거야. 조용히 해야 해. 저희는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뒤에서 집이 수색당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제 정말로 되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시내 외곽의 폐공장에 숨었습니다. 새벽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움직여야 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었죠. 정찰총국에 있는 문서들을 가져와야 했어요. 남한에 가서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했거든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몇 시간 후에 돌아올게요. 아내가 불안한 얼굴로 저를 잡았어요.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이 문서들이 없으면 우리가 살 길이 없어요. 저는 다시 시내로 들어갔습니다. 정찰총국 건물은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경비가 더 삼엄해진 것 같았죠. 후문으로 들어가 지하 금고실로 향했어요. 제 지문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평소 사용하던 유에스비가 그대로 있었어요. 그 안에는 충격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남한 내 고위 인사 포섭 명단이었어요. 정치인, 기업인, 언론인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더 놀라운 건 공작 예산 내역이었어요. 매년 수백억 원이 남한 공작에 쓰이고 있었습니다. 선거 자금 지원, 언론 매수, 시위 조작까지 모든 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마지막 파일을 열었을 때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향후 숙청 계획이 상세히 나와 있었거든요. 저와 제 가족도 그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걸 세상에 알려야 해. 저는 유에스비를 복사했습니다. 원본은 다시 금고에 넣어뒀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였죠. 복사본을 옷 속에 숨기고 밖으로 나오려는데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재빨리 옆 사무실로 숨었어요. 문틈으로 보니 보안 요원 두 명이 지나가고 있었죠. 김태윤 간부 사무실도 수색해야 한다. 벌써 도망간 지 오래일 텐데요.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보자. 그들이 제 사무실로 들어가는 걸 봤어요. 다행히 중요한 건 모두 챙겨놨죠. 하지만 이제 정말로 시간이 없었어요. 저는 비상계단으로 내려가 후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뒤돌아보니 정찰총국 건물이 새삼 크게 느껴졌어요. 제가 이십 년간 일했던 곳이었는데 이제 다시는 볼 수 없겠죠. 폐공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가슴 속 유에스비를 만져봤어요. 이 작은 장치 안에 북한의 모든 비밀이 들어있었습니다. 김정은 정권의 실체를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건 저희 가족의 사형 선고이기도 했습니다. 만약 잡힌다면 고문당하다가 죽을 게 뻔했어요. 그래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폐공장에 도착했을 때 아내와 딸이 떨고 있었어요. 춥고 무서웠을 거예요. 이제 정말 떠나야 해요. 저는 유에스비를 아내에게 보여줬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폐공장에서 하루를 보낸 후 저희는 외곽 산촌으로 이동했어요. 친구가 비워둔 산장이 있다고 했거든요. 며칠간 숨어 있으면서 탈북 계획을 세워야 했습니다. 산장에 도착했을 때 딸아이가 처음으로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빠, 우리 집에 언제 돌아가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아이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제 집이 없다고, 나라도 없다고 말할 수는 없었어요. 잠깐만 여행하는 거야. 곧 새로운 집을 구할 거야. 아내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정말 살 수 있을까요? 살아야 해요. 꼭 살아야 해요. 그날 밤 딸아이가 잠든 후 아내와 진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뭘 잘못한 건가요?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평생 충성스럽게 살아온 사람이었거든요. 김정은을 의심해 본 적도 없었죠. 잘못한 게 없어요. 단지 진실을 알게 된 것뿐이에요. 저는 유에스비 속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 줬어요. 남한에서 벌어지는 공작 활동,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는 숙청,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아내가 고개를 저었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정말 그런 일들이? 제가 직접 관여했던 일이에요.
이십 년간 저는 악마의 손발이었어요. 다음 날 새벽 이상한 소리에 잠이 깼어요. 산장 주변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 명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아내와 딸을 깨웠습니다. 조용히 일어나요. 뒷문으로 나가야 해요. 하지만 늦었어요. 앞문이 벌컥 열리면서 보안부 요원들이 들어왔습니다. 김태윤, 체포한다. 저는 재빨리 창문을 깨뜨리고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아내와 딸을 먼저 보내야 했거든요. 저쪽으로 뛰어요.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제 어깨를 스쳐 지나갔어요. 피가 흘렀지만 뛸 수는 있었죠. 산속으로 도망치면서 저는 결심했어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다고요. 설령 죽는다고 해도 말이에요. 한 시간쯤 뛰었을까요? 추격대 소리가 멀어졌어요. 저희는 깊은 산속 동굴에 숨었습니다. 이제 정말 국경을 넘어야 해요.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해야 해요. 다른 길은 없어요. 그날 밤 저는 마지막 결심을 했습니다. 내일 밤 두만강을 건너기로 한 거예요. 성공하든 실패하든 더 이상 숨어 살 수는 없었어요. 딸아이를 품에 안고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편지도 썼어요. 만약 제가 죽는다면 아내와 딸이 혼자서라도 살아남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죠. 새벽 두 시, 두만강 상류로 향했습니다. 십일월이라 강물이 얼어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올해는 따뜻해서 얼음이 얇았어요. 더 위험했죠. 강가에 도착했을 때 멀리서 조명탄이 터졌습니다. 순찰대가 수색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갈대밭에 숨어서 기다렸죠. 언제 건너가요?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조명탄이 꺼지면 바로 출발해요. 딸아이는 무서워서 계속 울려고 했어요. 저는 아이 입을 막고 달랬습니다. 조용히 해야 해. 곧 안전한 곳에 갈 거야. 삼십 분쯤 기다렸을까요? 순찰대가 지나간 것 같았어요. 이제 기회였죠. 가요. 저는 딸을 등에 업고 강으로 들어갔습니다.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어요. 생각보다 깊었죠. 아내가 중간에서 미끄러졌어요. 물속으로 빠질 뻔했는데 제가 재빨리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발목이 아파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뒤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수색견이었습니다. 빨리 가요. 저는 아내를 부축하고 딸을 업은 채 물속을 헤쳐나갔어요. 강중앙쯤 왔을 때 조명탄이 또 터졌습니다. 순찰대가 우리를 발견한 거였어요. 저기다, 쏴라. 총소리가 사방에서 울렸습니다. 총알이 물 위로 날아다녔어요. 저는 가족을 물속으로 숨겼습니다. 숨 참고 있어요. 우리는 물속에서 앞으로 나아갔어요. 폐가 터질 것 같았지만 참아야 했죠. 겨우 숨을 쉬려고 머리를 내밀었는데 중국 쪽 강둑이 보였어요. 거의 다 온 거였습니다. 하지만 순찰대가 강으로 뛰어들었어요. 우리를 쫓아오고 있었죠. 더 빨리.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강둑으로 올라갔습니다. 딸아이를 먼저 올려놓고 아내를 끌어올렸어요. 순찰대가 십 미터쯤 뒤에 있었어요. 이대로는 다시 잡힐 게 뻔했죠. 그때 제가 미리 준비해둔 폭죽을 터뜨렸습니다. 큰 소음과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순찰대가 잠시 혼란에 빠진 틈을 타서 우리는 숲속으로 도망쳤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을 때의 기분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안도감과 동시에 막막함이 밀려왔어요. 이제 정말로 조국을 등진 거였거든요. 딸아이가 말했어요. 아빠, 여기가 중국이에요? 그래, 이제 우리는 자유야. 하지만 진짜 자유는 아직 멀었어요. 중국에서도 우리는 불법 체류자였거든요. 언제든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수 있었죠. 그래도 일단 살았습니다. 가족 모두 무사했어요. 젖은 옷을 입고 떨면서도 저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이제 진실을 세상에 알릴 수 있을 거라고 말이에요. 중국에서 육 개월을 숨어 지낸 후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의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꿈에 그리던 자유의 땅이었거든요. 하지만 곧바로 국정원으로 이송됐죠. 지하 조사실은 북한만큼이나 차가웠어요. 정말 정찰총국 간부였다고요? 젊은 조사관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봤습니다. 네, 이십 년간 해외 공작을 담당했습니다. 증거가 있습니까? 저는 가슴속에 숨겨온 유에스비를 꺼냈어요. 조사관의 표정이 달라졌죠. 이게 뭡니까? 북한의 모든 비밀입니다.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하자 조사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남한 내 고위 인사 포섭 명단이 화면에 떴거든요. 이건 진짜입니까? 베테랑 조사관도 충격을 감추지 못했어요. 정치인, 기업인, 언론인 이름들이 줄줄이 나왔거든요. 모두 사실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했던 자산들이에요. 다음 파일을 열었을 때 조사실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선거 개입 공작 내역이었거든요. 대통령 선거에도 개입했다고요? 매번 개입했습니다. 특정 후보를 지원하거나 방해하는 게 제 임무였어요. 조사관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어요. 이 정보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는 것 같았죠. 이걸 공개하면 나라가 뒤집어집니다. 한 조사관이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그래서 공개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국민들이 알 권리가 있습니다. 북한이 얼마나 깊숙이 침투해 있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일부 조사관들은 여전히 의심했어요. 이런 기밀을 왜 빼내왔습니까? 혹시 이중간첩 아닙니까? 제 사촌형이 숙청당했습니다. 저도 명단에 올라 있었어요. 살기 위해 도망친 거예요. 저는 숙청 명단을 보여줬습니다. 제 이름과 가족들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어요. 북한에서는 저를 반역자로 여깁니다. 제가 이중간첩일 이유가 없어요. 며칠간의 조사 끝에 조사팀장이 결론을 내렸어요. 진술이 모두 사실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최고 기밀로 분류될 예정입니다. 저는 실망했어요. 진실을 숨기려는 거였거든요.
왜 공개하지 않습니까? 국가 안보 때문입니다. 공개하면 사회가 혼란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숨기실 건가요? 시기를 봐서 단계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조사가 끝나고 저는 하나원으로 이송됐어요. 마지막에 조사팀장이 말했습니다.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덕분에 우리가 몰랐던 진실을 알게 됐어요. 하지만 저는 찜찜했어요. 과연 이 진실이 세상에 알려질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하나원에 도착했을 때 가장 힘든 건 언어였어요. 같은 한국말인데도 절반은 알아들을 수 없었거든요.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룸메이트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나중에 인터넷 이야기라는 걸 알았죠. 치킨 시켜 먹을까요? 이것도 처음에는 닭고기를 기를 이야기인 줄 알았어요. 전화로 음식을 주문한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문화였습니다. 사람들이 정부 욕을 거리낌 없이 했어요. 대통령이 또 삽질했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소름이 돋았어요. 북한이었다면 정치범 수용소에 갈 이야기였거든요. 딸아이는 저보다 빨리 적응했어요. 아이들끼리 금세 친해졌죠. 아빠, 여기 애들이 게임을 가르쳐줬어요. 스마트폰 게임 이야기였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어요. 과연 이곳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어느 날 저녁 다른 탈북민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왜 우리가 여기 있어야 할까요? 한 아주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었죠. 저도 가끔 후회됩니다. 젊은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용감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죽음을 무릅쓰고 자유를 택한 거예요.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북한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감시당했습니다. 말하는 것도 심지어 꿈꾸는 것도 통제받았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꿈을 가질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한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우리 아이가 어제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북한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었죠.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여기서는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자유의 힘입니다. 그날 밤 작은 발표회를 했어요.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죠. 제가 마지막에 말했어요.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할 거예요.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몇 명은 눈물을 흘렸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가 여기 온 이유를 잊지 말아요. 그날 이후 하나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서로 격려하고 도우며 희망을 품기 시작했거든요. 하나원을 나와 서울에 정착한 첫날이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집을 구하러 가는 길이었죠. 하지만 지하철역에서부터 난관이었어요. 노선도를 봐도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이 호선, 삼 호선이 뭔지, 환승이 뭔지 전혀 감이 안 왔죠. 실례합니다. 강남역이 어디예요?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그분이 친절하게 노선도를 가리키며 설명해줬습니다. 여기서 이 호선 타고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고마웠지만 설명을 들어도 여전히 헷갈렸어요. 결국 잘못된 방향으로 가서 한 시간을 헤맸죠. 겨우 도착한 마트에서도 문제였어요. 계산할 때 카드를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당황했거든요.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계산원이 카드 넣는 곳을 가리켜줬어요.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짜증스러워하는 게 보였죠. 비밀번호 입력해주세요. 또 다른 난관이었어요. 카드에 비밀번호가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아, 죄송해요. 현금으로 할게요. 현금을 꺼내니 계산원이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요즘은 현금 쓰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딸아이가 말했어요. 아빠, 애들이 저보고 말이 이상하다고 해요. 가슴이 아팠어요. 아이가 학교에서 차별받는 것 같았거든요. 어떻게 이상하다고? 억양이 다르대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가 많다고요. 괜찮아. 금방 배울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됐어요. 아이가 상처받을까 봐서 말이에요. 아내는 동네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주문받는 것도 어려워했죠. 돈가스 하나요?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 이런 말들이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사장님이 친절하게 가르쳐줬어요. 천천히 하세요. 처음이니까 당연해요. 몇 주가 지나니 조금씩 익숙해졌어요. 지하철도 탈 수 있게 됐고 마트에서 쇼핑도 할 수 있게 됐죠. 딸아이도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어요. 아빠, 오늘 민지가 우리 집에 놀러 와도 돼요? 물론이지. 아이가 웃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였어요. 어느 날 동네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요즘 많이 늘었네요. 말도 자연스러워지고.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어요. 힘든 일 많았을 텐데 잘 적응하고 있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감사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저녁에 가족끼리 앉아서 이야기했어요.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아내가 미소를 지었어요. 아직 멀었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딸아이가 말했어요. 아빠, 우리 여기서 계속 살 거죠? 그럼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야. 그날 밤 저는 행복했어요. 가족이 안전하고 새로운 삶에 적응해가고 있었거든요. 서울에 정착한 지 일 년이 지나고 강연 요청이 들어왔어요. 대학교에서 북한 실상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거였죠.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아직도 북한의 보복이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진실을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더 컸어요. 강연장에 들어서니 이백 명 정도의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저를 보는 눈빛이 호기심과 의구심이 섞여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민 김태윤입니다. 첫 마디부터 떨렸어요. 북한 정찰총국에서 이십 년간 일했습니다. 학생들이 웅성거렸어요. 믿기 어렵다는 표정들이었죠.
그때 뒤에서 한 교수가 일어났어요. 정말 믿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탈북민들이 과장한다는 말도 있는데요. 예상했던 반응이었어요. 증거가 있습니다. 저는 유에스비에서 뽑은 일부 자료를 보여줬어요. 물론 민감한 부분은 가렸죠. 이건 남한 내 북한 공작원 활동 보고서입니다. 학생들이 숨을 죽였어요. 여러분이 아는 정치인, 기업인 중에도 북한과 연결된 사람들이 있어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구체적으로 누구입니까? 개인 신상은 말할 수 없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어요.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북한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교묘합니다. 오십 년 넘게 남한 사회에 침투해왔거든요. 또 다른 교수가 반박했어요. 하지만 당신도 북한 간첩이었지 않습니까? 어떻게 믿을 수 있죠? 가슴이 쓰렸어요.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질문이었죠. 맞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악마의 손발이었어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무고한 사람들을 감시하고 공작 활동에 관여했습니다. 평생 후회하며 살 거예요. 강연장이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그래서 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실체를 말이에요. 저는 제 경험을 생생하게 들려줬어요. 김정은의 공포 정치, 숙청의 실상, 인민들의 참혹한 삶을 말이에요. 한 시간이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학생들이 진지하게 듣고 있었거든요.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여학생 하나가 손을 들었어요. 가족들은 어떻게 지내세요? 딸이 이제 한국 학생들과 잘 어울려요. 꿈이 생겼거든요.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북한에서는 불가능했을 꿈이에요. 강연이 끝나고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몇몇 학생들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용기 있는 증언 감사합니다. 북한 실상을 제대로 알게 됐어요. 강연장을 나서는데 딸아이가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빠, 멋있었어요. 고마워. 딸을 안고 밖으로 나왔어요. 하늘이 맑았습니다. 아빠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될 거야. 진실은 언젠가 빛을 보게 돼 있어. 그날 저는 확신했어요. 제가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말이에요. 작은 용기가 더 큰 자유를 만들어낸다는 걸 말이에요.